신청해서 진행을 하고.
둘, 셋! 어, 앞쪽 카메라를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이들 혁신교육의 기본인 체육활동이 최선으로 보장되는 이런 문화가 계속 만들어진다. 오늘의 테마는 아이들 때문에 어른까지, 그리고 우리 모두가 함께 건강한 삶, 또 건강한 도시 만드는데,
현장하고 이렇게 접목되어진 살아있는 정책이 아니면 정책이라는 게 반감이 되는 거야. 반대로 얘기하면, 역으로 얘기하면 이렇게 살아있는 문화든 체육이든 그런 일들이 정책화가 되고.
어, 우리가 지금 생활 속에서 헤엄치기, 제가.